요런 느낌.
와, 8강은 제가 스크린샷도 일부러 안 보고 있었다가 실제로 본 게 지금 처음이거든요, 저는.
이게 이제 검은색 지금 이 테두리가 나오잖아요. 이게 조금 흐리다가 이제 8 정도 갔을 때는 여기 이제 날개 이 부분 이게 더 선명해지면서 완성형 이미지라고 해야 될까요?
자, 들어가기 전에 오늘 지금 쓰고 계신 특성이나 각인도 살짝 좀 보여주시죠, 그러면은.
각인은 제가 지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원한 슈차 저밭 잔재 아드 3의 기습이인데, 이거는 리버스 돌이 뜨셨네요. 그래도 좀 기습을 2를 가는 게 괜찮았을까요, 혹시?
제가 <laughs> 지금은 제가 이걸 테스트를 안 해봤는데 이렇게 지금 각인 세팅을 하고 나서는 그니까 3열이 또 버프가 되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3렙의 세트 효과도 지금 나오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제가 테스트를 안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 기습을 3을 채용하고 아들의 1을 채용을 했을 때도 이 DPS가 그렇게 차이는 없었고, 그리고 이제 또 97도를 떴는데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니 뭐, 극특을 가시다 보니까 아드 3이 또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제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면 더 좋은 세팅이 있다고 쳐도 그게 이제 그렇게 클리어 타임에 영향을 줄 거라고는 나봐야 한 10초 정도.
네, 그쵸. 네. 그린님이 생각하시는 어떤 이 잔재 블레이드의 뭐 특징이나 그런 것도 좀 어떤 직업인가요? 잔재 블레이드.
일단은 잔재 블레이드보다도 일단은 먼저 블레이드가 되게 육각형이거든요. 무력도 준수하고 딜도 버스트나 잔재나 크게 뒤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저는 또 다크악셀 이 스킬 때문에 또 유틸성도 굉장히 또 많이 올라갔다고 발견해 주신 덕분에 유틸성도 일단은 꽤 많이 커버가 되는 그런 캐릭이라서, 그리고 이제 파티도 일단은 되게 잘 받아줍니다.
못할 것 같고요.
제가 다른 부캐들을 하고 있을 때도 블레이드가 오면 웬만해선 굉장히 선호를 하거든요.
그러면 약간 무호흡 딜러? 지속 딜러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을까요? 이 잔재 블레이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속형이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잔재 이 3버블을 터트리면 이렇게 쿨이 돌아가는 와중에도 이렇게 줄어버리니까. 그리고 실전에서는 이 딜 사이클은 거진 유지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거의 한 10초 내로
네.
이런 데미지를 그냥 계속 박을 수 있는 거예요.
지속 딜인데도 약간 한방 딜에 못지않은 극특으로 이어지는 엄청난 데미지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직업이 잔재 블레이드가 아닌가 싶은데, 그래 약간 뭐 스킬트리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시너지를 먼저 좀 체크를 해볼까요? 블레이드의 시너지 뭐뭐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마일스톤. 그리고 스핀커터.
또 스핀 커터. 네.
마일스톰이 어떤 시너지죠?
이거는 이제 오브 게이지 획득량 늘려주고 이동속도, 공격속도, 블레이드도 포함해서 파티원한테 이게 또 6초 동안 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스핀 커터는 이동기로도 사용할 수 있으면서 중첩은 안 되지만 유지는 계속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한 번만 묻혀도 10초가 적용이 되고 세 번을 다 묻혀도 이게 10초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한 대만 맞추면 되는 거네요.
네, 한 대만 맞추면 됩니다. 세 번 중에 한 대만.
그러면 이제 나머지 저 6개 스킬들이 어떤 역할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핵심 스킬도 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마일스톰, 스핀 커터, 그다음에 삼신기라고 하는 블리츠 러쉬, 소울 앱소버, 보이드 스트라이크 요렇게 세 개를 주로 쓰고요.
네.
그 다음에 문라이트 소닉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마일스톰 6초 동안 내가 만약에 스킬을 다 못 집어넣었다, 이 버블 차는 스킬을 다 못 집어넣었을 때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쿨이 이렇게 한 번씩 딱딱 안 끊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쿨 맞춰주는 용도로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스 슬래시 이거는 카운터 판정이 괜찮아요. 이게 준수하거든요. 이게 밀어내기 트포를 찍으면 앞으로 나가면서 쓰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나가는 동안까지도 이게 카운터 판정이 들어가요. 나가면서 내려치는 동작까지 이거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카운터 스킬이고, 그 다음에 다크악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넘어가는 스킬이니까 이게 또 피면이 있어가지고 정 못 피하는 상황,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라서 요것도 최대한 남겨두려고 하는 경향이고요. 주로 사용하는 거는 여기 이렇게 6개입니다.
어떤 이 스킬을 좀 운영하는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운영을 해서 좀 어떻게 또 사용을 하는지도 약간 연계하는 것도 좀 보여주시면은.
저는 보통 이 마일스톰을 먼저 쓰고 지금 이 6초 동안 요렇게 다 박아 넣어요.
만났을 때?
이 세 가지 스킬.
아, 혹시 스핀도 넣었나요, 그러면은?
넣어도 되고 사실 안 넣어도 되는데 일단 뉴비분들이 보신다고 하니까 넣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 아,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마일스톰을 먼저 쓰고 스핀 커터를 쓰고 여기까지 하면 3버블이 차거든요.
자, 붙어서
그러면 이를 내려치고 그러면 스킬이 좀 남죠 지금.
오. 일단 뭐 스킬로 하면은 블리츠 러쉬를 먼저 쓰고 소울 앱서버에 보이드 스트라이크까지 넣어서 버블 채우고 이게
이렇게 긁어주다가 다시 이렇게 치고.
네. 굉장히 빠릅니다, 여러분들. 그럼 약간 그 아이덴티티 살짝만 설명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블레이드를 부캐로 쓰고 있거든요.
네.
블레이드 오브를 제대로 활용을 못 하더라고요.
사실 초보자분들한테
어떤 식이냐면 이게 지금 3버블이 만약에 찾는 상황이면 이거를 이제 그냥 이렇게 터트려만 놓고 그냥 막 이렇게 또 스킬을 쓰더라고요. 그러면은 어쨌거나 블레이드는 이 버블을 사용을 해야 되는 직업인데 이렇게 켜놓은 상태로 그냥 스킬을 쓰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건 아무 딜에 도움이 안 됩니다. 이게 그냥 모션만 바뀔 뿐이지.
그러면은 3버블을 딱 키고 아츠 상태에서 아이덴티티 Z 버튼 한 번 더 누르면은 버스트가 날아가는데 여기서 이제 잔재된 기운의 각인 효과로 버프가 생기는 거군요.
집니다 이제. 네. 또 설명을 드려야 되는 게 버블 차는 게 사실은 다른 거 없어요. 이거 3개만 박으면 차거든요. 3버블이. 트포작이 다 돼 있는 기준이에요. 이제 여기 이제 오브 조절, 그 다음에 보이드 스트라이크의 오브 조절, 그 다음에 이제 소울 앱소버의 풍요를 박으면 웬만해선 요 3개 스킬이 마일스톰이 써진 상태에서는 3버블이 무조건 찬다. 그래서 사실 이 스킬 쿨을 보는 거는 요거 4개만 보시면 돼요.
뭐, 예, 보이스, 네.
마일스톰하고 블리츠 러쉬, 소울 앱소버, 보이드 스트라이크. 이거를 6초 안에 박아 넣어야 되니까 사실 이제 좀 어려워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게 블레이드 게시판에서도 늘 나오는 말이 이게 6초 안에 3개를 어떻게 박아 넣냐 그런 식으로도 얘기를 하시지만 요 6초 동안 요 3개만 박아 넣으면 된다.
그럼 혹시 뭐 평소에도 좀 허수아비를 좀 때려보시나요 혹시? 1분만 간단하게 때려서 혹시 뭐 맛만 혹시 볼 수도 있을까요?
일단 제가 안 해봤는데.
아, 약간 비공개인가요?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아덴 켜지면은 아덴 딜은 같을 거고요. 이제 앱서버나 러쉬 쪽 딜이 많이 다를 거예요, 여러분들. 아, 카드도 따로, 카드 제가 끝나가면 볼게요, 여러분들. 그 뭐 문제 있는지. 야, 근데 아니 tripod 살짝 만져줬을 뿐인데 거의 뭐 DPS가 아까 막 1400, 1500, 그쵸. 그렇게 그 말이 안 됐거든. 지금 보면 뭐 1800만 이상 쭉쭉 올라가고 있죠, 지금. 그리고 블레이드 랭킹 1인데. 그리고 잘하면 제가 볼 때 저거 뭐 그 좀 덜 된 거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한번 또 끝나고 살짝 볼게요. 투포가 제일 중요해. 이게 우리 투포의 소중함도 알 수도 있는 이걸 또 보면서, 자, 쿨 맞추면서 자, 러쉬 들어가고요. 일본에서 에스더는 그 안 쓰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어우, 쭉쭉 깎이죠. 그래서 한 1600만 정도? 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이클도 한번 알아봤는데, 근데 또 허수아비 때리는 거랑 실전대는 또 다르잖아요. 괜찮으시면 하누마탄 장소를 옮겨서.
근데 성대님, 거기에서 제가 이제 또 고백을 할 게 하나 있어요.
네네.
제가 하노마타는 한 번도 안 잡아봤거든요, 아직.
어떻게 해요? 그게 가능해요?
카렐리고스부터 제가 안 했거든요. 그때만 해도 한창 이제 그냥 강화하고 막 이랬다니까 거기 재료를 이렇게 놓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제 친구들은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게 제가 막 이렇게 강화하는 거에 도움이 될 만한 수준으로 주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저 안 했어요, 한 번도.
그럼 군단장만 하시는 거군요.
네, 군단장만 하죠.
근데 또 그렇게 또 악마 사냥꾼 같이 약간 가지 무침 같은 것도 많이 뭐 해외 컨텐츠도 하시고. 아, 근데 굉장히 신기하네요, 보면서.
뭐 마지막에 이제 세팅 쪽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서 뭐 잔재 블레이드 3열을 무조건 고정일 거고요. 세트 효과는. 잔재 블레이드의 특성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요?
일단 치명을 보통 준다고 하면 반지에서 하나를 주거든요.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 이 3법을 운영하기가 조금 비어요. 아까 제가 그 문라이트 소닉 쓰는 것보다 스킬을 몇 개 더 써야지 3버블이 차기 때문에 꼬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고대를 지금 몇 번 갈아엎었는데, 갈아엎으면서 제가 아예 그냥 극특으로 하자. 제가 그전에는 이제 악몽으로 했었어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때 한창 악몽으로 할 때는 이제 치명을 좀 줘서 치명타 적중률을 조금 더 올리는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 사멸로 옮겨가면서 보니까 그 세팅 가지고는 스킬 딜사이클링이 안 맞더라고요.
그쵸.
제가 지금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하기에는 사멸은 아마 다 고정일 거예요. 웬만하면.
네.
극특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각인은 아무래도 이제 또 유물과 고대에서 좀 나눠가지고 각인을 어떻게 맞추면 좋을지도 많이 좀 어려워하시는데, 만약에 3레벨 5개를 간다고 하면은 추천하시는 조합이 있을까요? 각인이?
제가 만약에 3, 5개를 한다고 하면 아드레날린은 뺄 것 같아요. 네.
이유가 있을까요?
3을 만약에 5개를 채용한다고 하면은 어차피 백 어택 스킬이다 보니까 전부 다 기습은 채용을 하는 게 무조건 좋다고 보고, 그다음에 뭐 저바시랑 아드랑 뭐 이렇게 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에서는 나머지 한 개는 제가 봤을 때 그때 실험했을 때 사멸이 버프되기 전에 그때 기준에서는 저밭을 쓰든 뭐 아들을 쓰든 예돈을 쓰든 정말 내가 몇십만이라도 고점을 봐야겠다 하면은 그걸 찾아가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니시면 거기에 그렇게 스트레스를 좀 덜 받고 싶으시면 저밭을 쓰셔도 되고 아들을 쓰셔도 되고 예돈을 쓰셔도 되고, 그렇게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보석은 좀 어떻게 쓰실까요?
보석은 일단 뭐 다 일단 10렙인데
오별화 쓰시네요.
네, 멸화 5개 씁니다. 블리츠 러쉬, 버스트, 소울 앱소버, 문라이트 소닉.
블리츠러시, 버스트랑 아, 물라까지 해야 되고 삼신기에 문라이트, 버스트 이렇게 딱 5개 들어가네요.
네, 5개 들어가고 버스 슬래시 이게 지금 저는 쿨감인데 상위 랭커 다른 분들은 이걸 또 멸화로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나머지 한 개는 이건 좀 취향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홍염을 쓰셔도 되고 멸화 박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버스트가 딜 직후는 굉장히 많이 차지하거든요. 버스트 멸화를 높은 쪽으로 구매를 먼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삼신기 이거는 뭘 먼저 하셔도 사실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보이드 스트라이크 이거는 우선순위를 제일 마지막에 두셔도 된다. 버스트, 블리츠, 소울 앱소버, 보이드 스트라이크 순서대로 맞추시면 될 거예요.
아, 홍염도 뭐 무조건 맞춰두는 게 있잖아요.
마일스톰을
말이죠? 홍염을 먼저 맞추는 거는.
네.
네요.
굉장히 또 빨리 갔는데, 뭐 마지막으로 혹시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잔재 블레이드 고민하시는 분들이 영상을 보실 텐데요. 마지막으로 좀 블레이드만의 매력 어필 시원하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일단은 아바타가 되게 이쁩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맨땅에 헤딩한다고 하셔도 블레이드 하셔도 돼요. 충분히 좋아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육각형이다 보니까 뭐 하나 빠지는 데 없이 뭐 무난하고 첫 직업으로도 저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신 블레이드 랭킹 1위 그린 대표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다고 큰 박수로 보내드리면서, 다음에 또 저희는 재밌는 또 그런 자리가 있으면 또 한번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린님.
네, 감사합니다.